민준 씨, 오늘 유치원에서 과자 파티 한다면서요?
네.
뭐 준비했어요? 어디 한번
뭘까요?
보여주세요. 이거 양파링을 산 이유는 뭔가요?
맛있어서.
저거 몇 분 만에 다 끝나나요, 그러면?
몰라요.
그 몇 시부터 저기 과자 파티 시작인데요?
몰라요.
공호 이따 가도 돼요?
아니요.
과자 한 봉지 가지고 갈게요. 홈런볼 가지고.
네.
애들한테 제일 인기 있는 과자는 뭐예요, 요즘에?
비밀이에요.
아이스크림.
양파링 요즘
양파링이 제일 인기예요?
우리 책상에서는 양파링이 가장 유명하죠.
책상?
책상마다 조가 있거든요. 우리 조에서는 6조요.
몇 조인데? 6조야 지금?
아, 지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6조.
그러니까 이민주는 6조에 속해 있어?
네, 여섯 번째 조. 마지막.
그럼 거기엔 과자 제일 많이 먹는 사람들이야?
아니요, 몰라요.
이따가 고모도 갈게. 한 1시쯤 하는 거야, 과자 파티?
아니요, 몰라요. 한시는 너무 일제가 않잖아요.
어?
한시는 너무 이루지가 않잖아요.
뭐 더 일찍 한대?
더 일찍 해야죠.
12시? 점심은 먹고 하겠지.
점심 먹고 30분 뒤에 할걸요?
그럼 후식으로 과자 파티 하는 거야?